이번에는 그 사업주가 건강진단에 관련해서 해야 하는 의무사항이 있거든요. 그거를 살펴볼게요. 첫 번째는 사업주는 제백이십구 조부터 백, 그 제백삼십일 조까지의 규정, 요거는 뭐냐면 일반 건강진단, 특수건강진단, 임시건강진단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규정에 따른 건강진단을 실시하는 경우에 근로자 대표가 요구하면 근로자 대표를 참석시켜야 한다라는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또는 근로자 대표가 요구를 한다면 직접 또는 건강진단 기관에 건강진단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여야 하고, 근로자의 건강진단 결과는 꼭 본인의 본, 동의 없이 동의해서는 공개해서는 아니 된다라는 요 문구도 역시 자주 나와요. 세 번째 사항에 보면 일반 건강진단, 특수건강진단, 뭐 임시건강진단의 규정에 따른 건강진단의 결과를 근로자의 건강보호 및 유지외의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목적의 사용 금지. 네 번째는 그 일반 건강검진, 특수건강진단, 임시건강진단에 관련된 규정에 따른 건강진단의 결과로 근로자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필요하다고 인정한다면, 인정된다면 이때에는 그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작업 장소의 변경, 작업 전환, 근로시간의 단축, 야간 근로의 제한, 작업 환경 측정 또는 시설 설비의 설치 개선 등 어, 적절한 조치를 하여야 한다라는 것을 이제 명시해 놨어요. 다시 한번 보면 건강진단에 관련해서 사업주가 하야 하는 의무가 있는데 그 일반 건강진단, 특수건강진단, 임시건강진단에 따라서 건강진단을 실시하였을 경우에 근로자가 대표, 근로자 대표가 요구를 하면 근로자 대표를 참석시켜야 한다. 여기서 근로자 대표가 요구하면 근로자 대표를 참석시켜야 한다. 두 번째로는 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또는 근로자 대표가 요구를 할 때 직접 또는 건강진단 기관이 그 결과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해야 하며 그 결과는 본인의 동의 없이 절대 공개를 해서는 안 된다. 어, 동의 없이 공개 금지. 사망에 대해서는 어, 그 건강진단 결과에 대해서 근로자의 건강보험이 유지 외 목적의 목적으로 사용해서는 안 된다. 목적의 사용 금지. 사항에서는 건강진단의 결과에, 결과에 따라서 근로자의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조치를 취해줘야 되는데 작업장소 변경, 작업전환, 근로시간 단축, 야간 근로의 제한, 작업환경 측정 또는 시설 설비 설치 개선 등의 조치를 반드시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언급이 되어져 있고요. 여기서 야간 근로라고 하는 게 시간도 조금 간혹 언급돼서 고르는 문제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의 근로를 말해요. 오후 열 시부터 다음날 오전 여섯 시까지의 근로를 말한다. 근로자 대표 요구하면 근로자 대표 참석, 근로자 건강진단 결과 본인 동의 없이는 공개 절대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설명하도록 또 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건강진단 결과에 따라서 조치가 필요하다면 적절한 조치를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